안녕하세요. 이렇게 파란색 콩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그린피스 완두콩이 되겠는데요. 11월에 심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른 봄에 일찍이 완두콩을 맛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지난해에도 그렇게 했지만 바로 이 고추 두둑을 이용하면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런 완두콩은 바로 밑거름을 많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고추 두둑에는 거름 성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그거를 재활용을 하는데, 지금 옆에 보면은 이렇게 쪽파를 심어서 지금 김장 때 활용하기 위해서 또 심어놓고 내년 이른 봄에 맛볼 수 있도록 이렇게 쪽파를 심었거든요. 심어놓고 이 가운데에다는 바로 완두콩을 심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 완두콩은 연장만 하지 않으면 돼요. 그래서 윤작을 심지 않았던 곳에다 심으면 좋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이 제품은 굉장히 다수확을 할 수 있는 제품이고 상품성도 좋고 또 순도가 균일해서 발화가 이렇게 잘 되기 때문에 굉장히 다수확할 수 있는 완두콩이라고 써져 있어서 제가 이거를 준비를 했거든요. 했는데 이 지금 고추 두 대대가 해놓게 되면 겨울을 나고 나면 싹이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빨리 성장을 해서 일찍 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수확을 해내고 나서 5월 달에 심을 수 있는 작물들을 여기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좁은 텃밭일수록 이렇게 활용하시면 더욱더 좋습니다. 근데 제가 씨앗을 한번 보여드리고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독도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이것을 심는데 이 고추 두둑이 있으면 이 중앙에다 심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 고추 두둑은 한 60cm 두둑인데 이 모든 씨앗의 두세 배의 깊이로 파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약간 파 놓으시고 혹은 한 15cm 이렇게 조금 조금 밀식을 재배해도 괜찮습니다. 이거는 도장하지 않고 키가 작고 그러기 때문에 이네들끼리 잘 이렇게 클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심으시면 되는데, 이렇게 두시고 이제 흙을 살며시 덮어요. 이렇게 살며시 덮고 모든 씨앗을 심을 때 우리가 물을 뿌리듯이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을 흠뻑 주시고요. 그래야 발화가 또 잘 됩니다. 주시고 주위에 있는 흙으로 이렇게 덮어주셔도 됩니다. 덮어주시고 주위에 있는 흙이 좀 부족하다 그러면 옆에 있는 흙들로 이렇게 해서 이 씨앗을 딱 덮어주시면 이렇게 완두콩 심기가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 완두콩은 10도씨 이하가 되면은 생육이 정지가 되고요. 또 30도씨 이상이 되게 되면은 꼬투리 형성이 불량해요. 그렇기 때문에 일찍 심어서 일찍 수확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겨울나기를 한 완두콩이 맛이 최고예요. 그렇기 때문에 11월에 이렇게 심으시면 좋겠는데, 저희는 남녘인데 남녘이어도 산간지대이기 때문에 중부지방의 기온을 기준으로 해서 저는 작물들을 많이 재배를 하거든요. 그래서 남녘에서는 이런 작업을 안 해주셔도 되지만 저희 지역 이상 중부지방에서는 이 애들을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무슨 작업이냐면은 심어놓고 나면 싹이 싹 올라와요. 싹이 싹 올라오는데 굉장히 추운 겨울이 되기 전에 여러분 이 완두콩 싹 올라온 위에다가 이러한 엘그로우 부직포라든지 이런 없으면은 비닐이라도 좋겠죠. 이거를 딱 위에다 날리지 않을 정도만 덮어 놓습니다. 돌로 같은 걸 눌러 놓으면 되겠죠. 겨울에 지상부에 있는 싹이 죽지 않고 살아남아 있습니다. 그러면 봄 되면은 빨리 이 애들이 폭풍성장을 해가지고 또 이제 꼬투리를 맺히겠죠. 그렇지 않은 게 될 경우에는 지상부가 이제 고사가 돼요. 고사가 되고 뿌리가 얼지 않고 살아있을 경우에는 그대로 싹이 또 올라오는데 너무 춥게 이거를 방치해 놔둬버리게 되면은 뿌리도 얼어서 죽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거기에서는 이제 완두콩이 안 열리겠죠. 그런 경우에는 거기다 이제 보식을 또 이른 봄에 땅만 녹으면 바로 이거를 또 심어주면 되는데, 이러한 엘그로우 부직포를 덮어 놓으시게 되면은 죽지 않고 지상부도 이렇게 파릇파릇하게 살아서 그대로 겨울 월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싹이 올라온 다음에 영하권으로 떨어진다 그러면 바로 이 부직포를 덮어서 겨울나기를 할 수 있도록 해주시게 되면은 아주 맛도 좋고 또 몸에도 좋은 그러한 완두콩을 여러분들이 생산해 낼 수가 있겠습니다.